안녕하세요. 디어 올리비아의 올리비아입니다. 여러분들 요즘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걱정이 많으시죠? 어, 저도 너무나 걱정이 많이 되는데요. 또 코로나가 면역력이 약한 분들에게 굉장히 취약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면역력 강화를 위해서 뭐가 좋은지 인터넷을 찾아보고 있었거든요. 그 와중에 인산죽염 주식회사에서 나온 미라클 캡슐을 알게 되었습니다.
미라클 캡슐 구리 아연은 죽염 발명가 인산선생이 구의 정통 죽염을 베이스로 한방 원료인 구리를 계란 흰자 위로 법제하여 고유 기능을 월등히 높인 전 세계 하나밖에 없는 천연 한방 발명품인데요. 전 세계 열네 개국의 제조법이 특허 등록되어 있고 삼십 년 연구 결과를 여섯 편의 항암, 항염, 관절염, 아토피 피부 논문을 통해 과학적으로 증명되었으며 오 대 백오십 년 한의학 가문 인산에서 반백년 동안 실제로 수많은 한국 사람들에게 써온 한국만의 특별한 한방제를 현대적으로 건강기능식품화하여 전 세계에 보급되었습니다. 미라클 캡슐 구리아연은 식품법상 정상적인 면역기능에 필요하고 정상적인 세포 분열에 필요하며 또한 철의 운반과 이용에 필요합니다. 한 달 동안 복용해본 결과 저는 꽤 만족스러웠습니다. 보통 제가 대여섯 시가 되면 굉장히 피곤함이 몰려오는데요. 피곤함이 덜했던 것 같고 또한 피곤하면 편도가 자주 부어서 아픈데 안 피곤하니까 편도도 잘 안 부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저는 아토피가 없지만 아토피에도 굉장히 효능이 있다고 후기가 꽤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저도 이렇게 건조할 때는 꽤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건조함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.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는 더욱더 건강하셔서 코로나로부터 벗어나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. 늘 미소 띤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디어 올리비아의 올리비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